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금요일은요, 어둠의 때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성령의 호흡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였고 이제 말씀하시는 그때에 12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잡으러 왔습니다. 마음이 찢어지는 상황이지요. 그때에 제자는 말고의 귀를 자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충만함과 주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말고의 귀까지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빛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어둠의 때도 아버지께서 허락하였다라는 건데요. 금요일 본문 누가복음 22장 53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주님께서 참으신 다음에 방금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라고 알려줍니다. 마치 빛이 사라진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빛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은혜 가운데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어둠의 때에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이 모습을 함께 고민하고 배우고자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어둠의 때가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뜻입니다. 이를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사망의 때가 다가오고 죽을 것 같은 환경들이 나의 삶에 다가오고 또한 나의 삶에 빛이 보이지 않는 고난의 연속의 때가 다가온다라는 뜻이며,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뜯긴 것처럼 우리가 양이 되어 세상에 나갔을 때 늑대들에게 뜯기는 그러한 아픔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이를 돌려서 말을 하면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하여 걸어가야 하는 때가 다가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하여 걸어가야 하는 방법, 즉 어둠의 때를 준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어둠의 때를 준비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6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기도가 지금 어떠한 기도인가요? 오늘 본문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기도의 모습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어떠한 모습을 이 기도를 통하여 보여줍니까? 자기보다 약한 존재, 사단의 권세가 자신을 괴롭히고 죽이러 왔을 때 참으라고 합니다. 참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1절 상반절입니다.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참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로 말미암아 준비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둠의 무리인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 그리고 경비병들이 와서 자신을 죽이고자 할 때 그들에게 대항하지 않는 것, 순순히 잡혀가 참는 것. 왜 참아야 할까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깨달은 마음은 온 인류의 구원입니다. 사단이 더 이상 하나님께 참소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에게 끌려가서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도를 통하여 정확하게 배웠고 또한 자기에게 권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12군단이 더 되는 천군 천사들로 그들을 쓸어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모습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은 기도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 아니라 참음으로 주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어둠의 때가 다가오더라도 기다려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둠의 때를 준비하는 방법 두 번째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어둠의 때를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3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어떠한 때라고 알려주고 계십니까? 어둠의 때가 존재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먼저는 하나님께서 어둠의 때를 허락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단의 때, 어둠의 때를 허락한 것인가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뒤편에 있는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모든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사단의 때를, 어둠의 때를 허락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는 유대 지도자들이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체포하지 못하다가 체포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어둠의 때가 왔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하여 선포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어둠의 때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결국 그 뒤에 있는 십자가 통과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본이 되어서 먼저 알려주시고 그 길을 따라오라고 받아들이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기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예정하심 속에 이러한 어둠의 때가 늘 도사리고 있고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둠의 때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이 어둠이 다가올 때 답답하거든요. 속상하거든요. 오늘 본문을 빌려서 선포하면 그 뒤에 있을 십자가에서 나라는 자아가 죽어야 하는데 죽기 싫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그 뒤에 십자가 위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둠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둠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장 큰 전제는 첫 번째 방법인 기도입니다. 그 기도가 성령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상달되면 우리는 어둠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가 어둠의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어둠의 때에 행동하는 악인들의 악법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금일 세 가지 방법 중에 가장 어렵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권위나 스펙, 능력, 지식, 그리고 자존심까지 모두 내려놔야 낮아짐의 모습으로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가장 어렵습니다. 누가 악인들의 악법에 순종하고 싶을까요? 이렇게까지 주님이 낮아지신 모습, 이렇게까지 악법에도 순종하신 모습, 그것을 우리가 묵상해야 하지 않을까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악법 또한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뿐인가요? 성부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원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하반절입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어둠의 때에 기도로 무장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법들에 순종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 원하여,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의 눈앞에 어둠의 때가 보이는 것 같지만 그 어둠이 아니라 그 뒤편에 있는 빛의 시기가 올 것을 알기 때문에 참는 겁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져야만 모든 이들이 열방이 구원을 받기 때문이죠. 이 얼마나 어려운 길인가요? 어둠의 때는 우리 주위에 너무나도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역전시킬 수 있는 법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어둠의 때에 악인들에게 그리고 악법, 그 법에 순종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역전시킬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참 어렵죠. 올바른 법도 순종하기 어려운데 악법까지 순종을 하니까 더 어려운 겁니다. 하지만 이를 통하여 내 주위 사람들이 살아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더 적나라하게 말을 하자면 내가 사랑하는 내 가족, 내 아들, 딸들이 살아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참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걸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금요일 어둠의 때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관하여 함께 배웠습니다. 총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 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도 없고 그 뒤에 있을 준비 작업들을 행동으로 보일 수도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선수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체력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가장 기초가 되는 것, 기도입니다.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깨어있기를 바라봅니다. 어둠의 때를 준비하는 방법 두 번째는 어둠의 때를 받아들이십시오. 늘 행복만 존재하는 그러한 삶은 없습니다. 더 큰 빛과 희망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둠의 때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둠의 때가 있어야 빛의 소중함을 더 깊게 알 수 있는데요. 어둠의 때가 무엇인가요? 악인들이 이겼다라고 착각에 빠지는 시기입니다. 이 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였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 속에 기초가 되어 이 어둠의 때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악인들의 악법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악법에 순종하는 것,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하여 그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악법에 순종함으로 그 뒤에 있는 역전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진리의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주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이 고난에 동참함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 꼭 기억하시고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부활의 기쁨, 곧 빛의 시대가 도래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